네, 어, 유월 일일입니다. 어, 첫 달 초 하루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어, 유월 한 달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삶들을 책임져 주시는 이런 귀한 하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새 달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시간을 드리오니, 첫날을 드리오니 유월 한 달 동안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주인 되어주시고 아버지 되어주셔서 유월 한 달이 정말 복된 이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첫 시간을 사용하여 주시고 받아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오늘 읽을 말씀은 사십구 장부터 오십이 장까지 말씀인데요. 어, 오늘 읽을 말씀 가운데 중요한 그 이사야서의 후반부 가운데 중요한 한 대목이 나오는데, 그것은 사십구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의 큰 한 단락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고난받는 종을 통하여서 구원하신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한 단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오십일 장 일 절, 어, 오십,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오십 장 십일 절까지는, 어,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예, 나와 있고, 그리고 나서 오십일 장 일 절부터 오십이 장 십이 절까지는 시온이 이렇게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어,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 이십이 절까지는, 십이 절까지는, 에, 고난받는 종의 사역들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사 장 일 절부터 오십오 장 십삼 절까지는 영원한 언약에 대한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이사야서 말씀 가운데 후반부 가운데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네 개가 나오는데요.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오고, 그리고 사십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오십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 절까지 이렇게 네 개가 나오는데, 우리가 읽을 부분 가운데 세 개가 여호와의 종에 대한 이 노래입니다. 여호와의 종이 누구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 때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참 귀하게 은혜롭게 다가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뭐 가장 뭐 여호와의 종, 그럼 메시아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압니다. 우리는 이렇게 아는데 서양 사람들은 또 유대인들은 아직도 인정하지 않죠. 어, 또 우리가 아, 이건 메시아구나, 우리 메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루어졌구나라는 것을 받을 때 물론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우리 가운데 좀 멀게만 느껴집니다. 그러나 여기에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종들 복수를 사용한 걸 보면 이것은, 어, 더 포괄적으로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선포하는 교회, 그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어, 것을 생각했을 때 우리, 우리들, 즉 교회 가운데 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이 말씀에 귀한 은혜가 있고 참 도전이 되어집니다. 어, 여호와의 종의 노래 그 사십구 장에 보면 이제 그 부르시는 이런 그 목, 목, 부르시는 과정들이 쭉 나와 있잖아요. 예. 아, 이렇게 그 태에서부터 너를 부르-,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어, 내 이름을 기억하였다라고 했고, 또 그 입술 가운데 내 입에 날카로운 칼 같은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 화살통에 감-, 감추사. 정말 이 그, 어, 어, 말의 권세, 어, 말의 그 정말 당할 수 없는 이런 권세를, 아주 선지자적인 이런 권세를 주셨다는 것이죠. 이런 권세를 주셔서, 어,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사역들을 하는데, 이 종의 그런 자의식 가운데 보면, 어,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의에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도다. 여호와의 종이 이제 늘 자기 사역의 어떤 무익함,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무익함에 대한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주 우리를, 그 종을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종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 모으고 하나의 백성들을 다 모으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는 그 일들을 종을 통해서 일을 하게 한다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에게 대한, 어, 해당되는 이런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말씀이죠. 우리들이 참 주의 사역들을 감당할 때 내가, 어, 정말 주님의 뜻을, 구원을 선포하고 또 뜻을 전할 때 정말, 어, 너무나도 사역 가운데 미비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고, 그래서 나는 무익한 종이라는 생각들을 갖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하여서, 어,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땅끝까지 다 모으는 그 일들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이렇게 할 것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의 빛으로, 열방의 빛으로 그들을 다 이끌어서 모든 세계 사람들이 이 종을 통하여서 이렇게 구원에 누리, 누릴 수 있는, 어, 도록 이렇게 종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를 통해서 온 세계에 이 주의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러한 그 자의식들을 우리가 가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아브라함의 복, 세상의 복으로 부르셨다는 이 자긍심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고, 또 내가 설령 나 자신이 내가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너무 무익하고 부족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아주 귀하게 여기고 나를 통해서 일한다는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 소신 있게 이 종의 의식, 하나님의 종의 의식을 가지면서 담대하게 사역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러한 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께 나를 버리셨다. 뭐 하나님께 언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에, 언제 찾아왔습니까? 좀 많이 하나님을 예, 많이 원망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기가 막힌 어, 어찌 어, 아이를 낳은 어미가 그 자식들을 믿겠느냐, 내가 내 손바닥에 그렸다 하면서 감동적인 이런 절대 잊지 않고 회복한다는 그런 말씀들을 주시죠. 하나님께서 이 회복을 일을 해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제 계속 그 오십일 장, 오십이 장 보면 여기에서 어, 중요한 말씀들을 이렇게 많이 하죠. 오십일 장에 보면 어, 들어서 주의하여서 보라. 오십일 장 구 절부터 오십이 장 육 절까지 깨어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 사역들을 잘 감당하고 또 큰 일을 하는데 정말 우리가 잘 주의 있게 봐야, 하늘, 하늘을 보고 땅을 보아라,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주의 있게 하나님께서 일할, 일하신 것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늘 깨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있는가를. 그래서 그 하나님이 일하신 들을 보면서 나중에 이제 결국 그 구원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단계까지 나아가게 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자기 백성을 위해서, 자기 뜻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어, 이 말씀을 통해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 하신 일들을 주의하여서 보고 늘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민감한 이 손길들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영적 민감성이 우리 안에 있고, 그렇게 하나님 일하심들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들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월 한 달을 주셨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우리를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일하실 것이고, 또 우리에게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기에 많은 것을 맡기시고 일해 가실 것입니다. 참 우리가 주의하여서 하나님 일하신 들을 보시면서 늘 깨어있는 이런 삶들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이 세상의 복으로 부르시고 이 구원의 복들을 선포하기를 원하신 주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드리기를 원하신 하나님, 우리는 부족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는 것을 다시 한번 믿고 감사함으로 담대하게 이 복의 통로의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위에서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주의하여서 보고 또 그 깨달을 수 있도록 늘 깨어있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신 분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